근처에 하나 더 있어?
하나 컷.
Nice.
둘 컷.
Nice. 또 살려. Nice.
<laughs> 아니 언제까지 살릴 거야? 좀비 같은 놈들.
사운드, 사운드. 위에서 오나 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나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뒤에 하나 더. 뒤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 죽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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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천천히 할게.
응.
하나 컷. 네가 말하는 애가 얘인가 보네.
아, 어. 얘 친구 근처에 하나 더 있어?
하나 컷.
Nice.
둘 컷.
Nice. 또 살려. Nice.
<laughs> 아니 언제까지 살릴 거야? 좀비 같은 놈들. 오케이. 하나 다운.
Nice.
저거 주황이 뺏는 거다.
아, 앞에, 앞에, 앞에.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필, 필, 필.
오케이. 나 뺏는 중. 내 뺏는 중.
응.
뺏었어.
Nice. 알갈.
오케이. 나 여기 존버. 나 여기서 그 독가스 던질게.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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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있는데 3명. 아하, 너무 아깝다. 하나 개피? Nice. 너 혼자야?
잠깐만. 어.
아, 까비.
아,
너무 아깝다. 거의 다 먹었는데.
제발 되나?
잠깐만, 애들이? 애들이 관심이 없다?
잠깐만 제발. 되라.
잠깐만, 이걸 살린다고?
되라.
얘들아, 정신 차려야겠지?
Nice.
잘 가라.
오케이. Good job. 좀 위치 빡세긴 한데. 노린다.
어, 잠깐만.
나 은신에 쟤는 가고 있거든. 우리 둘이 지를게.
응. 나 바다묵직하게.
오케이.
RPG.
확인.
내 뒤에서도 쏘거든?
잠깐만. 여기도 있어.
일단 나 뺐어.
일단 검쟁이 다운.
나 피 좀, 나 피 채우고 갈게.
어.
피 채우고 갈게.
오케이 오케이. 어, 천천히 천천히. 나 검쟁이 하나 잡았어.
Nice요.
어. 앞에.
나 피가 다 안 찼어?
개피. Nice.
Nice.
천천히 잡으면서 가자.
온다.
잠깐만. 잠깐만. 가스까지 없앴어. 잠깐만.
난 훔쳐.
어.
Nice.
Nice! 나 1층 내려감.
나 훔치는 중.
오케이, 오케이. 막는 중.
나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아, 너 믿었어, 믿었어.
뒤에 하나 온 거 같은데?
아, 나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잠깐만.
하나 컷. 잠깐만. 나 지금 너 막아줬어. 잠깐만. 이게 지금 두 팀 있어. 잠깐만. 나 우리 팀 살릴게.
잠깐, 나 피가 없거든. 잠깐만, 좀만 살릴게.
나 우리 팀 살릴게. 살렸어, 살렸어.
Nice.
달려가는 중. 앞에. 하나 컷.
풀컷.
Nice. 먹었어, 우리가 일단. 뒤에.
Nice. 와, 뒤에 칼쟁이, 칼쟁이 중 하나.
잠깐만. 하나 컷.
Nice. 칼쟁이 내 쪽에 은신, 내 쪽에 은신.
아, 까비. 봤는데 알갈 중이어가지고.
아,
잡았다. Nice. 이겼어. 우리 1등으로 올라갔다.
아, nice. 아, 됐다, 됐다, 됐다. 후후. 저기 두 명.
확인.
걔네 둘 다 개피.
확인. 나 뒤로 살짝 돌게.
내 쪽에 하나, 내 쪽에 하나 잘랐어.
Nice. 살짝 돌게. 하나 은신. 칼쟁이 다운.
잘랐어.
Nice.
오케이. Last.
나 여기 막을게.
어?
세로로 막을게. Nice.
어, 오케이.
Nice.
잘랐어.
Good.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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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litch 누구야?
나 아니야. 자, 쟤 폭 까고 들어오겠다. 잠깐만, 나 glitch 까볼게. 온다. Glitch 맞았어? 하나 다운.
사운드.
사운드 확인. 여기 하나. 중. 중.
확인.
Nice.
하나 더 어딨지? 하나만 더 자르면 돼.
오케이. 사운드 여기.
어, 여기 있다.
다운.
Nice.
Nice. 오케이, 먹었어. Nice. C 좋을 것 같아. C 갈게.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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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확인. 잠깐만. 칼쟁이 온다. 칼쟁이 온다. 잠깐만. 나 필.
어, 중개피?
니 뒤에. 하나 다운.
응.
어머했어.
Nice. 중개피였어?
오케이, 확인. 자, 나 피 없어.
여기? 이쪽, 일로 올 거야, 일로 올 거야?
확인.
찍었어? 은신일 거야, 아마 걔. 나, 어, 위치 들킴.
검쟁이 다운. 검쟁이 다운.
내 쪽으로 올 거야, 내 쪽으로.
확인, 확인.
잠깐만. 중 안 보이지?
지금 안 보여 일단.
사운드 여긴데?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오케이. 내가 붙어줄게.
아니 일단 캐시부터 넣자.
네.
완장 아래.
아, 안에, 안에, 안에 둘, 안에 둘, 안에 둘.
확인.
아이고. 피 많이 없긴 해.
잠깐만. 와. 아니 저게 안 죽어? 진짜로?
아, 아깝다.
아깝다.
이거 잠깐만. 나 일로 갈게. 나 한 칸 내려갈게.
검쟁이 다운.
뭐야 이거. 나 그냥 들어간다 이러면.
앞에 하나 더. 저쪽에도 있어.
앞에? 앞에?
다운. 둘 다운. 하나 남았어.
여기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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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Cash out. Cash out 어딨지?
뭐야 이거?
나이스. 일단 둘 잘랐다. 이거 자리 좀 위험하거든? 이거 검 오면 다 쓸리거든, 이거?
Scotty, stealing is a good way to get ahead.
자리.
Maybe the best. At least the most fun, if you ask me.
자리 잡아. 이거 천천히 들어가.
온다.
천천히. 빼도 돼.
Frag grenade sent!
내려간다. 쟤네 분명히 뺏으러 올 거임.
하나 개피. 다운.
뺏는다.
슬로우.
다운.
다운. 나이스.
이긴 듯? 나 갇혔어? 나 어떡하지? 나 여기 푹신해. 포근해, 여기.
괜찮아, 괜찮아. 너 쳐다보고 있어.
나이스!
마참네.
아, 해냈다. 드디어.
Shells proved impossible to break as they
이걸 소소대가 해냅니다.
Congratulations to our rising stars.